욥기 28장 말씀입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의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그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음이라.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욥기 28장은 욥기 전체에서 앞부분과 뒷부분을 가르는 특별한 장입니다. 27장까지 앞부분에서는 욥에게 재난이 닥쳤고 세 친구들과 세 차례에 걸친 대화와 논쟁을 했습니다. 이제 29장부터는 욥의 긴 독백과 또 다른 사람 엘리후의 말, 그리고 드디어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28장은 욥기의 치열한 이야기에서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전체를 한번 조망합니다. 지금 어디에 있고 앞으로 어디로 가야 하는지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전환하고 내레이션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 장에서는 두 가지 지혜가 대비되어 있습니다. 인간의 지혜 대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1절부터 11절에 인간의 지혜가 나옵니다. 부를 얻기 위하여 땅에서 귀금속을 채굴하여 캐내는 인간의 지혜와 재능은 가히 감탄할 만합니다. 하지만 그런 탁월함으로도 또 인간이 가진 재물과 가장 귀한 보석으로도 결코 참된 지혜와 명철을 찾지 못합니다. 지혜가 너무나도 귀한데도 사람들은 보석은 찾지만 지혜는 찾지 않습니다. 오늘 28장 말씀에 핵심되는 몇 구절들을 이어보면 오늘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 12절 13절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가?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18절 뒷부분에 말씀합니다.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20절에 또 질문합니다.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이제 23절에 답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오직 하나님만이 지혜의 길을 아시고 명철이 있는 자리를 아십니다. 참 지혜, 우리가 찾아야 할 지혜, 보석보다 값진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마지막 28절 뒷부분에 선포합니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참 지혜자는 자기의 삶의 초점을 자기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께 맞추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통치하심에 전적으로 순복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바로 지혜와 명철을 가진 사람인 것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을 제쳐놓은 채로 인간의 노력과 힘으로 얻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지혜는 오직 하나님 안에 있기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내가 처한 삶의 자리에서 또 연약하고 부족해도 시련을 당하고 고난을 겪어도 주님을 경외하고 악을 떠나기를 힘쓰십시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지혜와 명철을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강건하고 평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진 얄팍하고 보잘것없는 지혜로 하나님의 지혜를 판단하려고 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함으로 악을 떠나는 참 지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세상의 어떤 부귀 영화와 탁월함보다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얻기를 더 간절히 사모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다스림에 전적으로 순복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하고 순종하여서 평생토록 하나님만을 경외하며 하나님과 사랑을 주고받음으로 가장 행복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하시며 안전을 지키시고 환우들을 붙드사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간절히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은혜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